오늘 몇 분이 이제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주셨는데 저도 선택에 대한 묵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특별히 신명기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이걸 잘 선택해라는 얘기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가 니네들 앞에 있는데 선택은 너희들의 몫이다. 그리고 뒤에 가서 다시 반복하시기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이렇게 할 때 너희가 그 땅에서의 삶이, 생명이 오래도록 이렇게 계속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출애굽 백성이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약속의 땅이면은 이제 좋은 일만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왜 사망과 화가 함께 있느냐? 그게 어떻게 약속의 땅이 될 수 있느냐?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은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그 땅 자체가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고 생명을 주는 그러한 곳이 아니라 선택을 할 수 없었던 자가 스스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곳이다. 예를 들어서 이 출애굽 백성이 애굽에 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종살이 할 때, 남들 노예로 있을 때 이 사람들이 뭘 선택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자유가 없어요. 그런 자유가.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종이니까. 근데 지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면서 이게 달라져요. 선택할 수 없었던 자가 선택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를 봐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놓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시고 선악과를 따먹을 수도 있고 안 따먹을 수 있는 선택권을 주셨다.
아니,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시면은 아예 선택을 하지 못하도록 그냥 못을 박아버리시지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하셨나 그러지만은 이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선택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복이다, 축복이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다음 주에 그 영화를 같이 하나 지금 보려고 그래요. 제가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던 영화예요. 매트릭스라는 영화. 이 영화에도 이 선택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 주인공이 별명이 니오예요. 근데 이 사람이 몰피우스라는 사람 앞에서 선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몰피우스의 손에 알약이 두 개 있어요. 하나는 파란색이고 하나는 빨간색이에요. 근데 파란 약을 선택을 하면 다시 그 매트릭스로 돌아옵니다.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잊어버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글로 들어갈 수 있어요. 사실은 굉장히 비참해지는 건데 그 비참한 것조차도 모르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편해요. 근데 이 레드 필을 선택하잖아요? 그러면은 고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피 튀기는 싸움을 해야 돼요. 하지만 좋은 점은 더 이상 종노릇을 안 해도 돼. 이 매트릭스라고 하는 이 시스템에서 여기 뒤에다 꼽은 걸 통해서 AI가 통제하는 대로 살지 않아도 돼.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인격적인 존재로 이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은 너희들 앞에 이런 이런 선택이 있을 텐데 좋은 걸 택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 부분을 우리가 새로운 차원의 약속의 땅 앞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거는 십자가의 계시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진정한 의미의 약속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은 그거는 맛배기 정도에 해당하는 약속의 땅이고, 진짜 약속의 땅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나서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같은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신 거예요. 선택권이 없던 자가 이제는 선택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세미콜론 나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흑암 가운데 사는 존재고 완전히 예속된 존재고 완전히 컨트롤되고 있는 비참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있는 나 자체가 없어요. 진정한 나 자체가 없다고요. 그러한 나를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거듭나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없던 나가 진정한 의미의 나가 비로소 생겼어요. 나 아닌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갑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내가 이제는 정말 사는 건데 거기에 이 스스로 선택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거지만 이것이 복음이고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 희망이고 이것이 바로 나 아닌 나로부터의 해방인데 이 해방은 오직 나 스스로의 선택을 통해서만 온다. 그래야만 나로부터 해방이 된다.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계시가 우리를 선택 앞에 서게 하는 것입니다. 계시가 임하기 전까지는 이 선택의 여지조차 없어요, 사실은. 그러나 계시 이후에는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계시는 나의 실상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 모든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계시를 통해서 알게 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어떻게 살지 선택을 해야 돼요. 나로 살 건지 나로 살 건지. 그래서 이 십자가 이전과 십자가 이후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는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를 의지하라. 이렇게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뒤에서 조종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하는 순간 우리는 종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
다음 주에 영화 보시면 이제 모피우스라는 사람이 니오한테 그 말을 해요. I can show you the door, but you are the one who needs to go through it. 이런 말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 첫 번째 하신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선택하라는 말씀이에요. 그토록 가까이에 있는 천국을 누리며 살 건지 아니면 다시 지옥으로 돌아갈 건지 네가 결정하라. 회개하라. 누구를 주인으로 섬길지를 선택하라는 얘기예요. 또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바울이 이렇게 선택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결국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땅입니다. 나는 선택권조차 없어요. 그러나 나는 반드시 스스로 선택하며 살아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결국 말씀 앞에 선다는 것은 선택 앞에 서는 거예요. 나로 살 것이냐, 나로 살 것이냐. 계시가 임하는 순간 우리가 이 선택 앞에 서는 것입니다. 눈을 뜨는 순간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 그때부터. 생명을 택할 수도 있고 사망을 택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책임을 또 스스로 져야 됩니다. 이제 스스로 선택조차 할 수 없었던 비참한 종들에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이 축복이 주어졌으니 이제 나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 것인가? 사망과 저주를 택할 것인가? 생명과 복을 택할 것인가? 파란 약을 선택할 것인가? 빨간 약을 선택할 것인가? 십자가 앞에 선다는 것은 바로 그 선택 앞에 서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성찬을 받읍시다.